가축 분뇨의 에너지화를 통해 탄소 중립 신재생에너지 확산을 위한 도약을 한국전력공사 전력연구원과 경상북도, 규원테크, 오픈컨트롤, 우송대학교가 함께 시작합니다. 악취 문제, 지하수 토양오염을 발생시키고 처리가 어려워 축산업계의 골칫덩이로 취급받던 축분. 매년 5천만 톤 이상의 가축 분뇨가 발생하며 이중 대부분 퇴액 비화 처리 중이나 환경 문제 등으로 대체 자원화에 대한 요구가 늘고 있습니다. 정부는 2050년 탄소 중립을 위해 축산 부문 감축 목표를 2018년 941만 톤에서 2030년 773만 톤으로 줄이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려면 가축 분뇨를 에너지 자원으로 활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에 2020년 8월 한국전력공사와 경상북도는 축분 고체연료 기반 농업에너지 생산, 활용, 실증 및 보급 업무 협약을 맺었고 2022년 원예시설용 축분 고체연료 전소 보일러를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2025년 축산농가 맞춤형 축분 분말 고체연료 혼소 보일러를 개발하였습니다. 축분 고체연료는 신재생 바이오에너지로 대기 중 온실가스 총량을 증가시키지 않는 대표적인 탄소순환형 친환경 에너지 자원입니다. 기존 화석연료를 대체하여 난방에너지로 사용할 경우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펠릿 형태의 고체연료 생산 과정에서 추가적인 에너지 소비와 온실가스가 발생하게 되며 고체연료 생산을 위한 가축분뇨 수거 과정에서 발생하는 악취로 인한 민원 문제가 존재합니다. 이에 축사에서 발생하는 축분 분말을 현장에서 직접 사용하여 펠릿 형태로 가공된 고체연료 사용 비중을 최소화하는 on-site형 축분 분말 고체연료 혼소 보일러를 개발하였습니다. 본 축분 분말 고체연료 혼소 보일러 시스템은 연소 보일러, 축분 건조기, 환경 설비, 열에너지 공급 설비, 원격 감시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연소실에서 축분 분말과 고체 연료를 혼합 연소한 후 보일러 순환수와의 열교환을 통해 온수를 생산하고 해당 온수를 우선 축열조에 저장합니다. 저장된 열에너지는 축분 건조기 열수요 측 수요에 맞게 분배되어 공급됩니다. 연소가스는 SNCR, 멀티 집진기, 백필터 등 환경 설비를 통해 깨끗하게 정제된 후 대기로 배출되며 보일러 운전 데이터는 원격 감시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으로 저장되어 PC 및 모바일 화면을 통해 온도, 압력 등 이상 증세에 대한 상태 진단과 데이터 관리가 실시간으로 가능합니다.
본 설비를 활용하면 기존 난방용 기름, 전기 보일러 등을 대체하여 난방에너지 절감 및 콤포스트를 대체하여 축분 건조비용 절감이 가능하며 축분 고체연료 생산을 위한 축분 이동 시 발생했던 악취 민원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축분 보일러 기술이 확산되어 축분 연료에 대한 수요가 증가되면 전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나아가 국내 바이오 자원 에너지화 모델의 대표적인 사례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 깨끗한 환경을 만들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 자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 전력연구원의 에너지 절감형 축분 고체연료 혼소보일러 개발 사업으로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탄소중립 대체연료의 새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